자위대원들이 보였다. 고민 끝에 결국 다가갔다. 끝없는 숲속에서 방향감을 상실하는 시간, 쇼와 시대의 따뜻한 가게, 그리고 고통이 주는 깨달음. 이 모든 것을 보기 위해 출발해볼까? Let's go! 아홉 시 출발. 오늘의 목표는 후지시다. 간만에 빨리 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평소보다 빠른 시간에 출발한다. 어제의 몽환의 숲은 거짓말인 것 마냥 나무들은 안개를 헐거워서 신비감보다는 솔직함을 드러내고 있었다. 오늘도 안개가 지속되면 어쩌나 곤란했는데 하늘이 도왔는지 안전하게 여정을 진행할 수 있겠다. 숲을 빠져나가는 경관은 어제의 역순으로 골프를 치는 사람을 지나, 그리고 내가 어제 잔뜩 취해 있었던 숲을 지나며 마을을 지났다. 그리고 어제 벗어났던 사백육십구 번 국도를 진입하려 발을 옮긴다. 어제 분명 국도에 거의 인도가 나지 않았기에 지금 맘 편히 걸을 수 있는 인도를 만끽한다. 가다가 뱀을 봤다. 어우, 무서워. 지름길처럼 보이는 샛길을 통해 국도로 진입한다. 인도 없는 험한 길이 나를 맞이해준다. 어제보다야 훨씬 낫다지만 불편한 것은 불편한 거다. 주의를 기울이며 끝없는 길을 계속 걷는다. 옆에 푸른 평지인지 풀숲인지 이쪽에서 걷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럴 수 없는 이유가 있다. 고텐바에 접어들면서 군 차량이 종종 눈에 띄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눈에 띄었다. 지도를 확인해보니 이 도로 너머의 거대한 지역이 일본 육상자위대의 훈련장이라고 한다. 무단 출입 금지 간판이 있다. 이곳은 육상자위대의 히가시 후지 훈련장입니다. 출입이 허용되는 날이라도 지역 관계자가 작업을 위해 출입하는 경우에 허가 없이는 출입할 수 없습니다. 가면서 육상자위대의 부대도 보았다. 또한 훈련장에서 훈련하는 장갑차도 보았지만 촬영하지는 않았다. 외국인 신분으로 이런 장면을 촬영하면 분명 보안 문제로 피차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 군조직이란 게 이런 측면에서는 되게 까다로운 걸 알기에. 열 시가 넘자 구름이 꽤나 걷히고 그 사이에 푸른 하늘이 나타났다. 며칠간 꾸리꾸리한 날씨만 보다가 간만에 햇볕을 받으니 기분이 좋다. 하늘은 더 선명한 푸른색으로 여행길을 즐겁게 북돋아줬다. 패밀리마트가 나타났다. 아침을 안 먹었으니 여기서 먹기로 한다. 이 패밀리마트에는 특별함이 있었다. 군부대의 고텐바답게 군대 굿즈가 진열되어 있었다. 편의점에서도 지역 특화 상품을 파는가 보다. 나는 항공자위대의 비상식량으로 추정되는 통조림을 구입했다. 내용물은 빵으로 적혀 있었다. 훗날 이 제품을 먹게 되면 올리도록 하겠다. 삼 군 제품 모두 구입하고 싶었지만 대략 이거 하나에 만 원이라 내가 지금 자금이 넉넉하지 않아 다음 기회에.
그 외에도 재밌는 상품이 있었다. 길리수트, 프라모델처럼 보이는 탱크, 탱크가 그려져 있는 과자. 이거 참 참신하네. 밀덕들은 일본 여행을 온다면 반드시 고텐바를 방문할 것을 추천한다. 구매를 마치고 식사를 하려는 도중 밖에서 자위대원들이 보였다. 말을 걸까 말까 망설였다. 고민 끝에 결국 다가갔다. 예상치 못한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카메라는 내렸다. 나 한국 군인 출신 모험가인데.
あ、すみません。あの、韓国人ですけど、なんか、あの、今、東京から大阪まで歩いて旅してるんです。で、なんか、その間、なんかこっち自衛隊がちょっと集めていたと思って、私もなんか、韓国で軍人として勤めておいて、なんか自衛隊の人たちに会ってみたら、なんか、そういう願望があって、ちょっと声をかけたいと思いました。で、ちょっと話し相手になってくれても大丈夫ですか？あ、い、今、今作戦中ですか？
作戦中です。
ああー、ななるほど。じゃあ、ちょっと困りますね。あー、いや、なんかじゃあ、頑張ってください。
그들은 별로 내켜하는 얼굴이 아니었다. 나 자체가 그리 반갑지 않을 수도 있고, 아니 혹은 지금 근무 중인데 외국인 접촉은 리스크가 클 수도 있겠다. 응원의 말을 남기고 나는 머쓱하게 퇴각했다. 특별한 고텐바의 패밀리마트에서 시간을 보내고 다시 양방에 울창한 나무가 깔린 도로에 진입한다. 아까보다 차량도 적고 무엇보다 나무가 만들어준 그늘이 많아 훨씬 기분 좋은 길이 되었다. 대형 화물차가 많이 지나갈 때에는 배수로에서 안전하게 걸어갔다. 이 부근에 후지 사파리랜드와 후지 어린이 동산이 있다. 이번 여행에는 배제해야만 다음 스테이지로 나갈 수 있으니 다음을 기약. 무엇을 포기해야만 나아갈 수 있는 유쾌하지는 않지만 자명한 진실의 길을 걷는다. 그리고 유쾌하지 않는 진실을 하나 더 깨닫는다. 그 높다는 후지산, 후지산 문턱까지 왔는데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날씨도 괜찮은데 이 정도면 보여야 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가면 갈수록 하늘은 뿌얘져 갔다. 하늘은 어느덧 잿빛이 됐고 후지산이 보이지 않는 이유에 대해 힌트를 얻을 수 있었다. 후지산 중턱에 구름이 껴서 그 위가 안 보일 수 있겠구나. 구름이 안개로 확장되질 않길 바라며 후지산 외곽을 계속 걷는다. 걷다 보니 마을이 나왔다. 시야가 조금 차단되기 시작하는 듯하다. 신비로운 안개비를 볼 수도 있었다.
그리고 여기서 식사를 할 생각이었는데 구글맵에서 확인한 식당이 닫아 있었다. 이런, 한 끼 정도는 안 먹어도 큰 문제는 없으니 계속 나아가던 중 지도에 없었던 식당이 나왔다. 오니기리, 야키모치, 야키토리라는 심플한 간판. 가게 문을 여니 누구도 없다. 지도에도 없고 사람도 없으니 오래전에 운영하다 닫은 가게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옆집에서 아주머니가 나오셔서 내게 말을 걸었다.
あ、す、すみません。い、今やってるんですか？あ、今やってるんですか？あ、なんか、食事ちょっとしようと思って。あ、はい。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통 손님이 안 올 때는 집에 계시다가 허기진 여행자들이 올 때 식사를 준비하는 형식으로 운영하는 모양이다. 따뜻한 느낌의 가게이다. 가게 내부는 쇼와 시대라 봐도 무방한 분위기였다. 오칠된 테이블, 연노랑색 미닫이문, 그리고 진열장에 진열된 굿즈, 그리고 조금 오래된 듯한 포스터가 지금 무슨 시대인지를 어필하고 있는 듯하다. 주방 앞에는 개별 메뉴가 적혀있는 팻말이 걸려있고 낡은 아이스크림 냉장고는 시간을 보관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바로 옆에서 주먹밥을 만들고 계신 아주머니까지. 이 모든 것이 내가 겪어보지 않는 일본의 과거의 그리움을 불러일으킨다. 나는 주먹밥 세 개를 주문했다. 그리고 아주머니로부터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지금 안개 때문에 후지산이 안 보인 것이고 날이 좋으면 여기서 정말 큰 후지산을 볼 수 있다는 것. 여기 물은 참 깨끗하여 수돗물도 맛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를 지나면 고텐바처럼 오르막길이 아니니 나아가기가 좀 더 수월할 것이라는 점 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富士山すごく近いんですけど、この富士山の周りから見る方向が全違うと全然富士山の形も違うんです。
うん。
だからこっちは静岡県って言いますけど、向こう側は山梨県、あとはもっとなんていう御殿場の方側からとか富士宮の方側から見る富士山の形が全く違います。
はい。まあ、
なのでぜひ見てもらいたいんだけど、明日は天気がいいと思うんだけどな。
<laughs> あ、ちょっと美味しいですね。
ね、今日残念です。晴れてたんだけど、あ、そうか、雲がかかってたしな。
でもこっちは近いなのになんか、ちょっと雲積もると、なんか完全に見えないんですか？
うん。そ、そうですね。で、多分ね、ここは見えなくても、もっと離れた方、とこだと、あの、富士山があって、途中で霧があってとかで見えたりするんですね。
うーん。
雲って遠くから、あ、き霧は、この辺霧だけど遠くから見ると雲なので。
ああ、なるほど。
ちょっと、うん、ちょっと、
そう。だからね、なんか予定では富士山周りだからずっと見ていられると思ったでしょ。
あー、はいはい。
うん、うん。
最初に、昔食堂で今はやってないと思って、
そうですね。あのね、細々とってわかります？あの、うーんと、そう、本当に、なんていうのかな。
うん、
小さく小さくやってる感じなんですけど、うん。
ああ、
あと、そっちから来た時にドライブインがあったんですけど、ドライブインも今お休みしてるし、そう、ちょっと食べるとこないよね。
うん、うん、そうです。あ、ドライブインって、あの、あ、あなんか、そんな感じの看板見た覚えがあります。
ジューディードライブインってわかりました？うん。あの、駐車場が結構あってね、広いんですけど、そこちょっとお休みしてるし、だから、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あ、あっち食堂でしたか。あの、や、宿じゃなかったんです。
あ、そう。
インというから宿だと思います。
あ、そうか、ドライブインって、うん、だから食、食堂ですね。そうです。
うん、
うん。主ラ、ランチを中心にした食堂。
うん、
そうです。だから、これから富士へ行ってね、また、あの、家がいっぱいになれば、いろんな喫茶店やら、ね、カフェやら、あの、あれもあるんですけど、ちょうどね、ここの間がないね。
うん。あ、そうです。本当になんか、さっきは、あ、な、コンビニは、コンビニどころか、
うん。コンビニもね、そう、なんか、うまくすればあるんだけど、そうなんです。
はい、コンビニ、なんか自販機さえないから、あ、は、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悲しくなっちゃったでしょ。あれですか、そのボトルにもっとお水を入れましょうか？
ああ、じゃあ、あこれにちょっとお願いします。
うん、そ、それでもいいんだけど、うん。
はい。
じゃあこれにプ、プラス足し、足していい？
あ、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これで少しは元気が出ましたか？
は、助かりました。よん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すね。
うん、そうです。はい、よんひゃくごじゅうえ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こっち、あ、はい。
気をつけてね。頑張ってください。
あ、ごちそうさまでした。元気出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잘 먹었다. 후지산 정기가 느껴지는 수돗물 한 잔, 아주머니의 따뜻한 주먹밥 세 개는 오늘의 배고픔을 넘어선 오늘의 외로운 여정을 나아갈 힘이 되었다. 가게를 나가 다시 걷는 중 중간에 화장실이 있어 들렸다. 그런데 여기 낙서가 참 많다. 내용이 참 과관이다. 이 녀석들은 박제다. 그리고 여기서는 잔악이나 산불 조심. 푸른 하늘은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장렬하는 태양 또한 얼굴을 비춘다.
언덕이야, 언덕. 아까 올라온 데도 언덕이었고.
와, 태양이랑 엄청 가까운 것 같아, 여기.
후지산 유메로드 끝에 차도가 아닌 샛길로 경로를 틀었다. 햇빛 들어올 틈 없는 천장에 빽빽한 나무들이 많고 차 걱정 또한 없어 맘 편히 걸어갈 수 있겠다. 구글맵이 참 좋다. 그런데 경치는 예쁜데 지금 몇 시간째 사람 한 명 못 봐서 좀 무서운 부분도 있다. 이 세상에 나 혼자만 존재하는 것 같다. 인적이 너무나 드문 곳이니 웬만하면 이 길을 걷는 것은 추천하지 않겠다.
와, 이렇게 나- 낮게 가지가 쳐져 있으면 최근에 차조차 지나가지 않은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숲이 얼마나 이어질지도 모르겠다. 지금의 나는 휴대폰 배터리도 식량도 야생동물에 대한 대비책도 없다. 지금 네 시 가까이 되는데 일몰이 일곱 시. 하루 종일 숲속에만 있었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내가 숲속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 하지만 지금은 이런 걱정이 무용하니 즐겁게 앞으로 나아가자. 똑같은 길인데 국도 표지판이 나왔다. 여기가 국도인가? 그런데 표지판이 여기 있다는 건 곧 도로라는 의미일 거다. 아무것도 없지만 널찍하고 사람이 타고 있는 차량을 만날 수 있는 도로가 반갑다.
차도가 반가운 건 처음이야.
산속에서의 고립이 두려워 한 번도 쉬지 않고 나아갔으니 잠시 도로가에 휴식을 취하기로 한다. 휴식 후 다시 이동. 도로도 잠시. 나는 또 숲속에 진입하게 되었다. 산을 벗어나 조금 안심이 되나 새소리만 들리는 누구도 없는 숲은 나에게 계속 심리적 압박감을 주고 있었다. 이 숲은 끝이 없나? 정신이 마모되어 가고 있는 기분이었다. 그래도 아직은 괜찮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묘지가 나왔다. 정확히는 동물 묘지라고 한다. 풀은 돌틈 사이에 헤어짐의 시간을 먹고 커가고 있었다. 자신의 사랑하는 동물들을 묻는 곳인가? 죽어서도 사랑받는 동물들, 왠지 부러워지기 시작했다. 주인의 사랑 안에서 고요한 숲속에서 영원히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거다. 묘지니까 일단 기도를 하며 영원히 사랑받는 동물의 숲을 떠난다.
아, 진짜. 오늘은 계속 숲속에만 거닐고 있는 것 같아. 숲이나 산이나. 저 나무도 거기에 엄청 빼곡히 깔리고, 그것도 엄청 커.
문득 깨달았다. 이상하다. 하늘이 이상했다. 지금 휴대폰을 보면 이 지역의 날씨는 분명 구름 한 점 없는 맑음. 그러나 보라, 구름 한 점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풀 구름이다. 소름이 돋는다. 그리고 눈앞의 나무는 또 왜 이리 기괴하게 생겼는지. 마치 내가 다른 세계에 들어온 것만 같다. 그렇지 않으면 이 풍경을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점심을 먹은 이후 사람 한 명 접촉 못한 이 상황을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이 이해할 수 없다는 두려움은 공포 섞인 음울함으로 변질되어 갔다. 무성한 나무들이 음울하게 보였다. 나중에 안 사실인데 이렇게 끝없이 나무가 펼쳐진 풍경을 나무 수, 바다 해자를 써서 수해라고 한다고 한다. 그리고 이 후지산 부근의 수해 중에 자살명소가 있다고 한다. 지금 나는 후지산의 남동쪽에 있는데 정반대편인 북서쪽에 그 유명한 아오키가하라 수해가 있다고 한다. 자살 명소라는 것을 알기 전부터 음울했는데 아오키가하라의 수해의 기운이 여기까지 드리워진 것만 같다. 다행히 이 꾸리꾸리한 감정이 더 곪아지기 전에 탁 트인 풍경의 장소에 진입할 수 있었다. 아마도 이제 숲은 더 없을 것이다. 긴장을 풀고 이 어두운 해질녘을 거닌다. 아쉬운 게 있다면 일곱 시가 넘어서도 식당 하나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당분간 식당은 물론 편의점도 없을 거다. 오늘 지금까지 본 마지막 편의점이 오전에 처음 들어간 편의점이었다. 뭐 배고픔이 대수랴? 해지기 전에 숲을 빠져나가야 하는 것 외엔 나머지는 사소한 문제였으니까 괜찮다. 걷다가 걷다가 그리고 또 걷다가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다. 발바닥이 매우 아프다는 것이다. 이때까지 여행 중에 발바닥이 제일 아프다. 어느 정도냐면 한보 내디딜 때마다 발바닥이 불타는 느낌이다. 종아리 근육도 더 이상은 무리를 외치고 있다. 아, 그런데 더 가야 하는데. 그래서 고통스럽지만 발을 계속 옮겼다. 그리고 이 고통이라는 녀석에 대해 생각해봤다. 이 고통은 분명 나의 걸음을 멈추려고 하는 녀석이지만 이 고통이 있다고 내가 걸음을 멈춰야 하는 것은 아니었다. 고통이 내 앞에서 시끄럽게 굴어도 나는 나아가야만 하기에 그냥 쌩까고 나아가고 있었다. 좀 더 품격 있게 말하면 고통이 왔구나. 그래, 안녕. 고통에 굴복하지도 않고 집착하지도 않고 저항하지도 않고 그저 보고 받아들이는 이때까지의 나와는 다른 경험. 일시적이기는 하지만 모든 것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기분이었다. 그 운명에 따라 걸으니 무한에 가까운 오늘의 걸어야 할 거리에 끝이 보이기 시작했다. 호텔 근처에 돈키호테가 보여 팔토시의 필요성을 느껴 들어갔다. 식사도 거기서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 전부 닫았다.
뭐 너무 힘드니 입맛도 없고 오늘 저녁은 스킵해야겠다.
뭐 먹을 힘도 없어. 이제 그냥 씻고 물 마시고 빨리 쉬고 싶다.
드디어 오늘 묵을 호텔 니시무라에 도착했다. 와, 빡셌다. 배불뚝이 너구리가 날 맞이해줬다. 더 이상 뭘 할 힘이 없어 바로 체크인하고 씻고 자야겠다. 고생했다 파라, 고생했다 종아리야. 그리고 모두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